낙둥이 여러분, 킹아. 자, 오늘은 강릉항으로 낚시 나왔습니다. 강릉항. 요즘에 좀 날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나마 좀 날씨 좋은 날 골라가지고 낚시를 나왔는데, 오늘 물때가 이물이라서 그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요. 심지어 이틀 전에는 대구가 한 마리도 안 나왔다고 해요. 그날은 무시였고 오늘은 이물이니까 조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고무보트 타고 낚시할 예정입니다. 가보시죠. 나이스. 야씨. 오, 사이즈가 좀 있나? 엄청 무겁진 않은 것 같은데? 와, 첫수. 이거 왠지 대구가 아닌 것 같은데? 바르르 떠는데? <laughs> 근데 바늘은 대구 바늘이어가지고 바늘이 좀 큰 편인데
진호, 진호.
한참 올리겠다, 야. 지금 몇 번 입질을 받았었는데 계속 놓치다가. 노래미가 진짜? 손맛은 좋은데. 오호, 대구네, 대구. 대구 맞네.
오, nice.
오, 오이씨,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
Nice, nice.
대구였네. 아, 와, 대구 첫수. 와,
야, 이쁘다.
아이고. 자, 대구라바로 대구 첫수. 히히히.
더 이쁘네.
네, 대구가 있었어. 대구 있었어가 어군이 대구였구나. 아, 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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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대구 있네. 그치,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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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더 이상 안 쫓아오냐? 아, 안 쫓아와.
야, 나도 아까 입질 그거 대구였네.
그러게. 지금 바닥에 있는 오군이, 또 입질. 아, 그치, 그치, 그치. 딱해. 그치. 나이스.
어우, 이 대구라바 재밌네. 어? 재밌어. 그래, 잡아야 재밌는 거야. <laughs> 아, 라인을 얇게 써가지고 빨리 못 감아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 어우, 어우. 아까보다 좀 더, 다 올랐어, 다 올랐어. 아, 비슷하네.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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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야, 연타로 대구 한 마리 더. 좋아. 이건 제대로 물었네. 대구 맛있겠다. 으쌰.
아, 힘들어.
오, 오오오. 폴딩해?
오, 얘 좀 크다?
옆에서 잡았으니까 여기 있다는 건데. 오, 사이즈 좋아. 오, 사이즈 좋아. 오, 으씨, 무겁다, 야. 이야. 빵 봐. 역시 대구. 이거. 와. 좋아, 좋아.
사이즈가 좀 길고. 살아있네.
어우, 현재 제일 커.
살아있네.
야, 머리가 장난 아니다. <laughs> 머리가.
아, 이렇게
자, 대구라바는 바닥 찍고 천천히 감아주면 됩니다. 한 10바퀴 감고 다시 바닥 찍고. 릴링 속도는 그날 상황 따라 다르니까 천천히 감아보고 반응 없으면 빨리 감아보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나이스. 잡은겨?
예, 걸었죠.
오, 오. 아, 나도. 근데 아까보다 조금 작아졌네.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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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빨리, 또, 빨리, 또.
어딨어, 어딨어?
아이씨.
아, 아깝다.
아하이. 아헤이. 부표 보일 때쯤에 다 와가지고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입질. 락킹.
Nice.
나이스. 찍고 있나, 이거 지금? <laughs> 카메라 찍고 있구나.
Nice, nice.
그래, 여기 부표 근처 오면 입질 온단 말이야. 아유, 작은 녀석.
애구.
어허. 좀 작네.
이야, 역광이라 가지고 카메라 안 켰는데 또 잡아버리네. 아이 참. 이번에는 메탈이랑 타이라바 헤드 대신 이번엔 메탈 지그를 달아가지고 해봤는데 요것도 나오네. 그치. 사이즈가 작아졌어. 에헤이. 차곡차곡 쌓여가는구만. 응? 아, 오전에 우당탕 하더니 안 나오네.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에이씨, 고기는 안 나오고 물도 안 가고 바람도 안 불고. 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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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야, 아. 아닌가? 쭉 들어왔었는데? 바닥인가? 아, 집에 도착해서 정리하고 씻고 고기 손질하고 정신없어가지고 촬영하는 건 깜빡했어요. 자, 오늘 대구를 잡았으니까 그러면은 대구를 먹어야겠죠? 자, 짜잔. 대구 지리탕입니다. 지리탕. 야, 아, 대구 지리탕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네. 자, 먼저 먹어볼게요. 와, 미쳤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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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에요. 완전 시원해. 오, 제가 이거 일부러 좀 푹 고우려고 먼저 한 마리를 손질해서 무랑 같이 이제 끓여놓고 계속 끓는 동안 이제 고기 손질을 했거든요. 아, 한 1시간 정도 끓인 것 같은데, 이 대구 지리탕은 별거 없어요. 대구랑 무랑 넣고, 그리고 양파, 마늘, 파, 그 다음에 매콤하게 드시려면 이제 고추, 그 다음 간은 소금만 넣으시면 됩니다. 아, 와, 이거 안 돼, 안 돼. 소주, 소주. 와, 이거는 소주 먹어야 돼. 와.
자, 한 잔 드시죠. 와, 잠깐만, 이번에는 너무 근데 오래 끓였더니 살이 다 부스러져 가지고 숟가락으로 떠야겠네. 밥에 얹어서 그다음 미나리. 자, 와, 국물은 되게 깊고 시원한데 마지막에 그 미나리 향이 개운하게, 그러니까 상큼하게 딱 감싸주니까는 아, 되게 깔끔하네. 여러분도 대구 잡아가지고 지리탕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와. 전 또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킹빠. 와, 이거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응? 너도 달라고? 너 건 아니야. 어. 맛있겠지? 맛있겠지? 어.